시간이 되었으므로 2021년도 12월 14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 혹시 우리가 어제 지은 죄 회개하지 아니하고 잠들어 다시 일어났다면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정욕과 망상과 오만한 모든 것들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도 악한 사탄 마귀가 쳐놓은 올가미에 걸려들어 넘어지고 쓰러질까 두렵습니다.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에 주님께서 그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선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고 실망하더라도 절망에 빠져 깊은 나락 속에 젖어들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돌아보고 나를 바르게 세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형제와 자매들 함께 하셔서 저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저들의 상한 몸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청년들, 학생들, 어린 심령들 건강 지켜주셔서 하나님 아무 사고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집사님들, 우리 자매 형제, 그리고 권사님들, 우리 두 장로님에게도 함께 하셔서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역자 우리 김병화 목사님과 이미자 전도사님에게도 함께 하셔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곧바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8장 1절에서 6절, 신약성경 30쪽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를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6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순수하다는 것과 무지하다는 것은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타블라 라사라고 하여 하얀 도화지가 여러분 눈앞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도화지는 맑고 순수해 보이지만, 깨끗해 보이지만 점 하나에 금방 얼룩이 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생각할 때 타블라 라사처럼 점 하나 찍히지 않고 맑고 깨끗하게 과연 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무지한 가운데 순수함을 추구하기보다 무언가를 깨달아가면서 순수해져가는 것이 인간이란 존재를 놓고 볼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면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른이 다시 어린아이로 돌아갈 수 있느냐? 우리 같은 사람들이 물을 때에 그걸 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마치 거듭난다고 말할 때 우리가 다시 엄마 뱃속으로 들어갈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우리는 거듭난다는 의미가 엄마 뱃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임을 잘 압니다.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는 이 말씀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새 사람이 된 것이 거듭난 것이라면 어린아이처럼 순수해져야 한다는 것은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사람이 되라는 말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어린아이가 자기를 낮춥니까? 사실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돼야 된다는 말은 여기 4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를 낮추는 것이다. 겸손하게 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백치의 미가 아니라 신령한 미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순수한 마음이 아닌 순수한 의지를 생각합니다. 저는 이 표현이 예수님의 의중에 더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순수한 마음을 어느 누가 가질 수 있을까요? 몰라서 순수하다고 말하는 거라면 그는 언제든 더러워질 수 있기에 또 알 수 있기에 우린 적극적으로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신령한 지식을 사모함으로써 순수한 의지를 갖는 것이 바람직하다 하겠습니다. 순수한 지식, 순수한 의지를 갖는 것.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순수하다는 것은 하얀 도화지에 아무것도 찍혀있지 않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음을 잘 압니다. 어린아이도 이제 어른이 되고, 그렇죠? 그러면서 하얀 도화지는 어느새 까만 점으로 도배가 될 것이니 우리는 신령한 것으로 우리의 의지를 순수하게 만드는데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천국에 가는 것이 무슨 국회에 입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 자리 차지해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천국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생사의 문제이며 그 생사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그래서 두려우면서도 감사한 것 아니겠습니까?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이며 그것은 내세에 완성되는 영적인 나라예요. 영적인 나라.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들었음에도 천국이 뭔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이 18장이지 않습니까? 18장. 그럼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주님께서 어떻습니까? 예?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여태껏 파악하고 있지 못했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도 그러면 어쩌나 싶어 말씀드립니다. 인생의 끝물에 처한 성도가 만약 하나님 나라를 잘 모른다면 더욱 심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천국이 어떤 곳인지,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갈 수 있는지 힘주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자주 범하는 실수 중 하나는 천국이 죽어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이 땅에서 정치를 하고 통치를 하는 곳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천국이 저 먼 곳에 있는 세상인 것도 아닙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천국이에요. 예수님 자체가 천국. 따라서 천국은 2000년 전에 이미 이 땅에 임한 것입니다. 다만 아직 완성되지 않아서 우리는 그 완성될 날을 기다리는 것이고, 바로 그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는 종말이라고 믿는 것이죠. 종말. 따라서 우리는 천국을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만 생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 땅의 유토피아, 지상 낙원을 세울 수 있다고 믿는 것도 문제이지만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아무런 노력도 기울이지 않는 것도 문제다. 우리는 이 땅에 천국을 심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열매는 이 땅에서 최종적으로 거둘 수 있는 게 아니라 장차 주님께서 재림하여 심판하시는 그날에 거둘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천국은 완성될 것이기에 그날에 우리가 함께 모여 지난날의 추억을 기쁨으로 나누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는 회사가 아니에요. 이윤 창출 기업이 아니에요. 거기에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교회가 그거 남겨서 못하겠습니까? 솔직히 교회가 그거 남겨서 어디에 가져다 쓰고, 네? 무엇에 쓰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남는 장사 이런 거 아니에요. 교회는 철저하게 천국을 위한 불쏘시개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천국을 위한 불쏘시개. 세상이 끝나는 날에 교회도 사라지게 되어 있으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철저하게 분해되고 용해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천국을 증거하기 위함이니, 그렇죠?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이 천국을 증거할 것인가 궁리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할 복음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셨으니, 나를 살리셨으니 이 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가난하고 외롭고 상처받은 이들과 나누는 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더 많이 에너지를 쏟아야 돼. 누군가는 더 많이 헌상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더 많이 헌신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의 희생이 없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천국을 전하는 것이요, 교회가 있어야 할 이유이며 성탄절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태도이니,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의 본질을 생각하여 날마다 날마다 어떻습니까? 신령한 지혜를 사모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른 의미에서 그들은 순진했으며 주님은 그 모습을 보고 순수함의 의미를 다시 가르쳤습니다. 어린아이처럼 겸손하라, 낮아져라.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그런데 여기에는 주님의 고도의 전략이 들어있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너네 자신을 낮추면 천국에서도 낮춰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렇죠? 주님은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지체들을 섬길 때 장차 천국에서 너희는 큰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고도의 전략이라. 이런 욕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 역시도 욕심이 많습니다. 논리가 없는 사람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람은 사람을 사실 설득할 수 없습니다. 설득이라는 것은 정치적인 어떤 조율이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잠정적인 결론인 것이지, 인간이 인간을 설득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주님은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선한 욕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욕심을 갖는 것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니라 선한 욕심을 갖도록 하라. 선한 욕심은 어린아이가 될 때 가질 수 있으니 자기를 낮추고 지체를 섬길 때 비로소 가질 수 있는 능력이다. 그리스도인의 선한 욕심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에 맞추어져 있으니 너희는 선한 능력으로 선한 욕심을 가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낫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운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실족함을 주지 않을 수 있을까 물을 때 그게 바로 어린아이로 돌아가야 한다. 어린아이로 돌아가면 실족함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입 다물고 저 사람 마음 상처 입을까 봐 내 남편이, 내 아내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자녀가 그들의 비위를 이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내가 어린아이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방어적인 자세가 아니라 오히려 선한 능력과 선한 의지로 적극적으로 돌아가는 것이에요. 내가 어린아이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더 헌신하는 거예요. 내가 더 낮춰지는 거예요. 내가 더 희생하는 거예요. 순수한 의지를 가지고 겸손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에요. 그렇죠? 주님께서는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것은 권면의 말씀이 아니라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경고의 말씀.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인격을 수양하기 위해 겸손히 살고자 노력합니다. 그렇게 살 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세상도 밝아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생각하는 겸손의 목적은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 나라에 맞춰져 있습니다. 인격 수양도 좋고 아름다운 세상도 좋지만 그것은 본질이 아닌 부산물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섬기는 마음을 갖고 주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내 것을 내어놓는 헌신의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자기를 낮춥니다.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도 겸손히 삽니다. 얼마나 순수하고 맑은 마음을 갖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 뭐가 다릅니까? 그들과 우리가 다른 것은 겸손의 목적, 나를 낮추는 목적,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목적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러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많이 타락하였다고 말하지만 교회 본체는요, 그 어떤 공동체보다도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명목상 그 중심에는, 교회 중심에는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입니다. 명목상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교회만 아름다운 공동체일까요? 가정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고 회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며 너와 나 사이에 천국이 있으면 그 또한 아름다운 공동체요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교회를 유독 강조하는 이유는 교회라는 공동체가 명목상 하나님 나라를 제일 많이 말하고 제일 많이 준비하고 제일 많이 노력하는 공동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람잘 날 없는 이 공동체를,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 말씀 안에서 견고히 세워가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야 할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노회 목사님들, 부디 우리 송석교회가 그리고 경천노회가 신령한 지식을 사모하는 어린아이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위해 나의 것을 내어놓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순수한 열정으로 이 추운 겨울을 이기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순수한 열정과 순수한 의지로 오늘 정말로 제대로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우리 어린 아기 이도진 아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도진이가 낙상하여 머리를 다쳤고 그리고 머리 수술을 하였습니다. 지금 방금 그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지금 수술을 마치고 회복 중에 있으니 하나님께서 살펴주시사 잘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우리 도진이 엄마, 도진이 아빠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긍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그의 가정을 보다 더 견고하게 아름답게 말씀 안에서 세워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간청합니다. 하나님, 우리 도진이 함께하여 주시사 속히 회복되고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